POZIZI가, 아! POZIZI가 저, 저기서 떨어지는 게 보여요, 진짜로. POZIZI.
나 떨어지면 안 돼. 나 억만장자니까 내가 죽으면 저기 저희한테 돈을 줘야 돼.
POZIZI. 얼. 잠시만요. 다시, 다시, 다시 볼래요. 다시 푸지지가, POZIZI, POZIZI, POZIZI.
돈 쌓고 있어.
잠시만요. 계속 쌓고 있어 보세요.
돈이 매 돈이야.
어, 저기 푸지지가 있다. 푸지지야. 푸지지야, 너 거기서, 어머.
나 억만장자야. 나한테 까불지 마. 나 억만장자다.
<laughs> POZIZI. <laughs> POZIZI, 저 쿨가이도 왔어요. 쿨가이도 왔어요. 저기 쿨가이예요. 쿨가이도 왔다고요.
쿨가이 왔음?
<laughs> 네, 대박이에요. 얘 왜 춤을 춰요?
억만장자야, 나는 억만장자야.
POZIZI. POZIZI 보여줘요. POZIZI 빨리 올라가 봐요.
억만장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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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만장.
빨리 올라가서 뛰어봐봐요. 빨리요, 제발.
떨어졌음.
떨어졌어요? 뭐, 다시, 다시, 다시 올라가 봐요. 저기 쿨가이도 가고 있어요. <laughs> 저기 쿨가이도 있고, POZIZI, POZIZI 아까 보였는데. POZIZI, 제발. 응?
안 돼, 떨어졌어!
어디? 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도 다시 올라가네. 꼭대기로 올라가 봐요. 나 지금 보고 있어요. 응?
어, 너무 돈이 많아.
응, 제발요.
어?
돈을 없앨 순 없나요? 돈도 너무 많으면 위험하고 안 좋다는 그런 교훈을. 우와, 돈 속에 파묻혀 있어요. 어.
네, 나 돈 부자야. <laughs>
<laughs> 돈 속에 파묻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제가 영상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요거 버그야?
여, 제가 여기서 푸지지를 보고 있는 거를 찍어가지고 해드릴게요. 어, 버그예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종료하면 안 돼요. 한번 해볼게요.
어쩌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어쩌죠? 나 어쩌죠? 헐, 돈이 이렇게 많으면, 어, 버그에 걸린다는 사실을, 어, 어떡해요. 버그에 걸렸어요. 어.
억만장자야, 나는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여기를 끝냈으니까. 아까 그 노란 색깔에 들어가면, 어, 잠시만요.
아, 그건 얼굴인데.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돈에 파묻혀 있어요. 돈에 파, 아, 잠시만요. 어, 헐랭구, 헐랭구.
정말로 돈에 파묻혔네요. 그죠?
네, 돈이 많아서 좋아요, 기분. 그래.
<laughs> 그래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럼 이제 나가야 되나요? 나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어쩌죠? POZIZI님, 이제 그냥 꺼요?
그냥 꺼요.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어, 돈에 파묻혀서 기분도 좋지만 돈을 또 이렇게 너무 많으면 이렇게 <laughs> 또 돈에 의해서 이렇게 참사를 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교훈을 주는 오늘 그런 날이었습니다.
기분이 좋은 것이죠. <laughs>
여러분들, 우리는 육십육 스테이지까지 정말 잘해왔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노력하고 그러면 이렇게 돈방석과 돈 빌딩, 그 다음에 돈에 또 쌓일 수 있다는 이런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또 나중에 돌아올게요. POZIZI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네.
저희는 지금, 저는 지금 그런데 다른 거 하고 있는데.
구독, 구독, 미. 어, 여기 봐요. 여기 참사 현장이 지금 여기에. 어, 보세요, 보세요. 어, 여기 보세요, POZIZI. 여기 참사 현장에서 얼굴을 볼 수 있어요. 항상 웃고 있어요. 우린 항상 웃으면서 삽시다. 여러분들, 이렇게 육십육 스테이지를 끝내고 안녕. 안녕, 여러분들. 나 잘생겼죠? 아니, 여잔가요? 나 예쁜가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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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구독해주세요. 뽀뽀. 아, 웃겨. 너무 웃기다, 재혁아, 그치?
응.
대박이다. 재혁아, 이제 조금 쉬자.
돈에 파묻혀.
빨리 쉬어야 돼. 우리 엄청 오래 했어. 이 스테이지를 끝내는 동안 엄청나게 뭔가를 오래 하고 많이 했다, 그죠?
이제는 다른 거 하자.
응.